여러분, 요즘 이런 쇼츠 많이 보셨죠? 영상으로만 봐도 엄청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알리 에어건. 그런데 왜 한국에서 사면 바람이 저렇게까지 세진 않지? 하는 의문을 들게 할 겁니다. 그 이유는 바로, 안녕하세요, 공구남자 안실장입니다. 여러분, 알리 쇼츠들 보면은 작은데도 정말 강한 바람이 나오는 이런 에어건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런데 직접 사보면 생각보다 바람이 다 약했을 거예요. 그 이유는 바로 아마도 그 영상에서 보셨던 제품들은 제품의 안전성이 떨어지더라도 억지로 성능을 최대로 높여놓기 때문에 이 국내 케이씨 인증을 통과하지 못해서 국내에서는 유통이 별로 안 되거나 아니면은 사양을 조금 낮춰서 유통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근데 나는 이 에이에스도 잘 받고 싶고 케이씨 인증을 받아서 안정적인 제품을 쓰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 국내 유통되는 판매량이 괜찮은 제품들 중 원래는 이 오만 원 이하로만 준비하고 싶었는데 요즘 너무 오른 물가 때문에 딱 육만 원대까지만, 너무 비싼 제품들은 제외하고 이 평이 좋은 제품들로만 여섯 가지 모아봤습니다. 파워부터 비교해드리고 하나씩 이 만듦새 디테일, 그리고 속에 들어있는 부속품들, 지속시간까지 모두 다 자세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이 에어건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셨다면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준비한 제품들은 이 제품들입니다. 그럼 바로 파워부터 비교해 드릴 건데요. 하나씩 바람 세기의 모습도 보여드리고 다 같이 비교하는 모습도 보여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첫 번째 제품, 이 크로스건의 엑스 쓰리 프로. 일단 손에다가 먼저 쏴볼 거예요. 손에다가 딱 이 거리가 일 미터거든요. 일 미터. 이 좀 두꺼운 면티예요. 티에 한번 쏴보겠습니다. 네. 이번에는 앱코 하이건 프로 에어건입니다. 최대 파워입니다. 최대 파워. 제가 뭐 더 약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. 그 다음 이 슈틸루스터 파워 에어건.
방금 했던 넥소버랑 이 외형은 똑같이 생겼습니다. 똑같이 손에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똑같이 생겼는데 파워가 좀 다른 것 같아요. 생긴 건 똑같은데 파워는 좀 다른 느낌이 많이 듭니다. 네, 이렇게 풍력계 통해서도 속도가 얼마나 나온지 정확한 수치는 아니겠지만 다 한번 재보겠습니다. 이번에 크로스건부터 물을 얼마나 빨리 딱 비워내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배터리 다 충전해 왔고요. 이번에 지속시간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혼자서 하다 보니까 키는 타이밍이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작! 이 넥소버거든요. 넥소버가 진짜 진짜 오래 갔습니다. 오십이 분, 오십이 분. 근데 사실 아까 테스트할 때 바람이 좀 약한 쪽이긴 했는데 진짜 말도 안 되게 오래 가네요. 그리고 제가 아까 중간중간에 계속 만져봤거든요. 확실히 이 바람이 좀 셌던 애들은 발열이 굉장히 있었어요. 근데 이 넥소버는 일단 발열 관리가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발열 관리가 너무 잘 돼서 배터리가 딱 자기의 사용량만큼만 나가는 거죠. 다른 애들은 발열이 같이 일어나면서 배터리가 원래 사용될 양보다도 더 많이 많이 한 번에 과하게 사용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이 둘이 똑같이 생겼잖아요. 중국에서 같은 공장에서 자기네들 네이밍만 찍어가지고 가져왔을 가능성도 굉장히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아베나키 이 브랜드가 꼭 그랬다는 건 아니고요. 여러 업체들에서 케이씨 인증을 받을 때는 정상적인 수치의 제품을 내서 케이씨 인증을 받고 나서 그 다음에 중국 공장에 연락해서 아, 인증 받았으니까 그냥 그 파워 풀로 더 올려줘 해서 유통하는 업체들이 꽤 있어요. 그렇게 되면은 정식적으로 인증을 받은 제품하고는 딱 다르겠죠. 그렇기 때문에 파워는 더 올라가나 안정성이 꼭 좋지만은 않습니다. 네, 이 크로스건의 구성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뭐 케이스를 할 건 없고 이런 벨벳 소재로 된 주머니 하나랑 그리고 작은 노즐 하나 들어있어요. 고무로 돼서 뭐 따로 끼는 방법은 없고 이렇게 그냥 쑤셔 넣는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쑤셔 넣으면은 더 작은 입구가 됩니다. 이 유에스비 엔 씨 해서 이 케이블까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 크로스건의 장점은 이 단단해 보이는 이 외장재 같아요. 이 에어건을 제가 만약에 쓴다고 하면은 그냥 차의 구석에 막 던져 놓던지 막 아무 때나 막 두고 그냥 필요할 때마다 딱딱딱 집어서 쓸 것 같거든요. 다른 제품들은 좀 뭔가 기스나면 좀 마음 아플 것 같고 좀 잘 다뤄야 될 것 같고 이런 느낌이에요. 근데 얘가 딱 잡기도 편하고 그냥 막 쓰기 너무 좋습니다. 다른 제품은 아까 보셨다시피 스위치를 누르고 있어야 되고 끌 때도 다시 누르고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켰다 껐다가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안 되거든요. 근데 이 크로스건은 그냥 이 앞에 보이는 이 버튼만 누르면은 바로바로 바람이 나옵니다. 그 다음은 앱코입니다. 앱코. 이렇게 되게 카본 무늬인데 뭐 카본은 아닌 것 같고요. 이렇게 좀 단단해 보이는 이런 파우치와 같이 들어있습니다. 고정될 수 있는 케이스 있고요. 반대편에는 여러 가지 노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케이블까지 유에스비 투 씨 케이블이 있습니다. 이 앱코 제품도 당연히 C타입으로 충전이 되고요. 뭐 앞에 그냥 이렇게 돌려서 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돌려서 끼면은 이렇게 한쪽 끝이 뾰족한 노즐, 부채꼴로 생긴 이런 노즐, 앞에 구멍이 조금 더 얇은 이런 노즐까지 이렇게. 이 앱코는 살짝 알루미늄 바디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마감은 되게 좋아요. 마감은 좋은데 이 스위치를 좀 누르고 있어야지 켜지고 이 부분으로 이렇게 파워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이 슈틸루스터 에어건이거든요. 얘는 그냥 이렇게 박스에 왔어요. 따로 케이스는 없습니다. 박스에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돼서 왔고요. 똑같이 C to 유에스비 케이블, 이렇게 손목 스트랩도 있고, 그리고 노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다 비슷한 구성이네요. 이렇게 넓은 거 하나, 이렇게 얇은 거 하나, 그리고 앞에 조금 더 좁은 거 하나. 그래서 얘는 이거 세, 세 가지 다 돌려 끼는 거예요. 이 제품은 겉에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거든요. 플라스틱인데 막 좋아 보이는 플라스틱은 아니에요. 좀 강한 힘으로 한번 잘못 만지면은 깨질 수도 있을 것 같은, 그래서 막 던지지 못하겠는 그런 느낌의 플라스틱입니다. 그리고 손잡이가 두꺼운데 이 두꺼운 느낌이 막 편하진 않습니다. 그리고 나리온. 어, 나리온도 되게 좋아 보이는 이런 케이스에 들어있습니다. 아예 플라스틱까지는 아닌데 좀 단단해요. 단단한. 근데 좀 아쉬운 게 이 스티커가 막 떨어져 있어. 한쪽이 떨어져 있어서 이렇게 손으로 꼭 붙이게 되어 있는, 좀만 쓰다 보면은 스티커는 금방 떨어질 것 같아요. 하지만 이 케이스는 굉장히 마음에 든다. 오, 그리고 아예 열리지 않고 이렇게 딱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파우치처럼 열립니다. 나리온은 어떤 제품을 사도 이런 구성품이 진짜 좋죠. 이건 왠지 이 케이스 이 부분에 거는 스트랩 같거든요. 그리고 작은 스트랩도 있네요. 유에스비 투 씨 케이블 있고요. 나리온은 노즐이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나뉘어요. 이 두 개는 흡입용 노즐, 이렇게는 바람을 불어내는 노즐. 불어낼 때 꽂아서 먼지 쓸어가면서 할 수 있는 이런 노즐, 앞이 얇은 노즐, 앞이 조금 덜 얇은 노즐. 이거 좀 특이하게 생겼죠? 이거 아시는 분도 있을 텐데 앞이 이렇게 막혀 있는데 옆으로 바-, 구멍이 나 있어요. 요거 튜브 같은데 바람을 넣는 노즐입니다. 신기하죠? 이런 여러 가지 노즐이 있는 게 나리온밖에 없습니다. 나리온이 항상 구성은 너무 잘 짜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실리콘 노즐, 흡입할 때 쓰는 건데 실리콘으로 돼서 이렇게 끼고 튜브에다가 내가 바람을 넣었으니까 거꾸로 다시 바람을 뺄 때 쓰는 거예요. 에어매트나 튜브 같은데 이 실리콘 노즐로 해서 딱 압착을 시켜가지고 바람이 새어나가지 않게, 그래서 바람을 빨아들이는 데 쓰는 용도입니다. 또한 청소 노즐, 이렇게 거름망이 있어서 뭔가 빨아들였을 때 거름망이 다 걸릴 수 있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청소 노즐까지. 이 구성은 나리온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넥소버랑 아베나키는 같이 보여드릴게요. 왜냐하면 뭐 그냥 거의 같은 공장에서 찍어온 느낌이니까. 제가 아까 미리 봤는데 구성은 살짝 달라요. 살짝. 일단 위에 보면은 이렇게 유에스비 들어있고요. 그리고 비슷한 것 같지만 아베나키가 몇 가지가 좀 더 들어있어요. 공통적으로 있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공통적으로 있는 거, 거름망 있는 청소 노즐, 청소 노즐 둘 다 같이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이게 솔 달려있는 이 솔 노즐, 그 얇은 구멍이 있는, 근데 이 아베나키 게 살짝 더, 더 얇아요. 얘는 조금 생각보다 크네요. 그래서 얇은 노즐, 어, 이것도 다르게 생겼네. 아베나키는 이렇게 완전 납작한 이 노즐, 얘는 그냥 구멍만 조금 더 작은 이 노즐. 그리고 이렇게 더 세 개가 더 들어있는데 이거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까지. 그래도 아베나키가 같은 공장임에도 어떻게든 파워도 더 올리려고 하고 뭔가 구성도 더 챙겨주려고 하고 이런 느낌이 조금 나긴 합니다. 근데 파워는 더 셌지만 아까 봤을 때 이 넥소버 오십 몇 분이 갔어요. 오십 몇 분이. 배터리 효율이 정말 장난 아니다. 이거 저, 제 개인적인 사견인데 이 에어건 쓰면서 이거 모셔놨다가 한 번씩만 꺼내서 쓸 사람이 있을까요? 이거 통으로 갖고 있다가 너무 커서 저는 오히려 좀 너무 과한 것 같은 느낌은 좀 들어요. 이렇게 있으면은 뭔가 짐 같아. 이거 하나 갖고 있으려면 이만큼까지 커진다? 요 점이 저는 살짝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얘네는 마감이, 하, 얘네도 뭔가 살짝 막 흠집 날 것처럼 생겼어요. 막 던지긴 좀 그렇고, 그리고 생각보다 굵어서 그립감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딱 손에 잡았을 때 이 느낌은 막, 막 좋진 않다. 그냥 봤을 때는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의 이쁜 느낌은 나거든요. 근데 저는 조금 아쉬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봤는데요. 갖가지 좀 장점을 말한다면은 이 슈틸루스터 가장 애매했어요. 사실 색깔이 예쁘다, 그 정도? 나머지는 구성도 이 실제로 갖고 있을 때 느낌도 파워도 지속시간도 가장 애매하다. 앱코 뭐 제일 작고 얘도 바람 좀 아쉽고요. 작은데 너무 묵직하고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서 막 다루기 느낌이 조금 부담돼요. 그래서 저도 이 앱코는 별로 끌리지 않았고요. 크로스건, 어, 일단 이 외형 재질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이게 좀 제가 원하는 그런 공구의 느낌이에요. 그냥 막 달아도 되고 막 잡고 막 쓰기 편한, 그리고 막 던져놨다가 필요할 때 막 바로 잡아 쓸 수 있고, 얘는 누르면 바로 바람이 나오니까 사용성 면에서는 얘가 정말 제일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. 그 다음 나리온. 나리온이 저한테는 사용성도 이 번. 나리온은 이걸 눌러놓으면은 전원이 들어와요. 그리고 나서 이거 조절하는 대로 바로 썼다가 바로 껐다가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한번 쓸 때 한번 눌러서 쓰고 빼고 쓰고 빼고 하다가 나중에 마지막으로 그냥 전원 끄면 된다. 그래서 사용성도 좋고 바람도 셌고, 그리고 플러스로 구성은 나리온이 일 등. 같이 오는 케이스 크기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. 같이 들어있는 이 구성 자체가 딱 봐도 이제 한국 시장을 알고 한국인을 공략하려고 만든 그런 느낌이 너무 나서 나리온이 구성적인 면도 일 등. 그리고 그 다음 아베나키. 파워를 많이 올려놨지만 그렇다고 해서 파워로 봤을 때도 아마 얘가 한 삼 등 정도였던 것 같아요. 이 등, 삼 등? 그리고 일단 이 잡았을 때 느낌 별로 만족스럽지 않고요. 사용성이 손이 잘 갈까? 이런 거 느낌 살짝 떨어지고요. 케이스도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았다. 구성도 막 이것저것 많이 넣어줬지만 엄청 막 와닿고 이거 진짜 잘 쓰겠다 싶은 느낌은 조금 덜 들었던 것 같습니다. 넥소버도 아베나키랑 구성이나 이런 거 같은 느낌인데 일단 정말 엄청난 장점이 있죠. 시간이 오십 몇 분이 간다. 오십 몇 분이. 그거 진짜 장점이에요. 근데 앞부분 한번 다시 조금 조금씩 돌려보세요. 저는 솔직히 넥소버 쓰면서 파워가 너무 아쉬웠거든요. 이게 물 날아가는 거랑 티 이렇게 움직이는 거 봤을 때도, 손에 했을 때도 아, 이게 지금 이 정도를 에어건이라고 할 수가 있나 싶은 느낌에 너무 아쉬운 파워여서 오십 분, 이게 오래 가면 뭐하지 싶은 느낌이에요. 이 정도 바람 세기면 이거 굳이 들고 다닐까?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 이미 말하는 거에서 다 티가 났겠지만 저한테 오늘 일, 이 등은 이 두 제품이 일, 이 등이 될 것 같고요. 이 두 제품 중에 진짜 딱 에어건 느낌으로만 쓰면은 얘. 근데 흡입이나 이런 것도 조금 조금 쓸 것 같다. 그러면은 구성이나 이런 것까지 했을 때는 나리온. 나리온이 진짜 좋게 나왔네요. 요즘 공구시장에서 괜히 잘 나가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구성을 쏙쏙쏙쏙, 기능도 쏙쏙쏙쏙 다 박아서 나왔어요. 이것도 정말 좋네요. 판매량이 정말 높은 제품들, 오륙만 원대 제품들로만 가져서 딱 소개해드려 봤는데요. 에어건만큼 광고에 속는 그런 제품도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보시고 실제 제품 비교하시면서 구입하시는데 정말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 제품에 관심 있으신 분들 위해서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들 달아두겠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을 터치하시고 제품 보기를 클릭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